뭐하니 얘들아? 엄마가 분명 앉아서 반성하고 있으라고 얘기한 것 같은데 니네 엄마 말이 우습구나?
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군. 특히 여기에 한이 아주 강하게 서려 있어.
오늘 밤은 여기서 보내는 거야. 물을 마시거나 화장실을 가는 것도 안 돼. 알겠니? 그지 같은 것들.
그래서 매일 여기 가둬놨단 말인가? 대체 왜 그렇게까지
걸림돌이었으니까요. 저는 남편이랑 제 아들 이렇게 우리 셋만의 미래를 그리고 싶었어요. 하지만 남편에겐 늘 그 두 자매가 우선이었고 그로 인해 하루하루가 불안했죠.
어떻게 죽게 됐는지 얘기해주게. 아버지 장난감 사러 가자.
그래, 이 녀석아 주말에 가자.
오셨어요?
대표님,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. 그래요. 수고했어, 김 기사.
아니 웬 케이크예요?
왜라니, 오늘이 장화 생일이잖아.
아 그랬죠? 맞아.
생일 축하한다. 가지고 싶은 건 없니? 필요한 게 있으면 얘기해. 아빠는 우리 장화랑 홍련이가 새엄마 받아들여준 거 아직도 고맙게 생각하고 있단다. 그래서 아빠도 너희들이 원하는 건 뭐든 다 해줄 거야. 언젠간 회사마저도.
그게 무슨 말이에요? 회사라니?
난 우리 아이들한테 내 모든 것을 공평하게 나눠줄 생각이야. 어, 양계장. 뭐? 켈리건설 박 회장이? 알았어, 내 금방 가지. 어쩌지? 아빠가 회사에 급한 일이 생겨서 가봐야 될 것 같네. 당신이 애들이랑 같이 좋은 시간 좀 보내줘요.
그래요. 걱정 말고 다녀오세요.
사무실 들어가야 되니까 차 좀.
착각들 하지 마. 내가 두 눈 똑바로 뜨고 살아있는 이상 너희들한테는 1원 한 푼 안 갈 테니까. 둘 다 올라가서 벌 받을 준비하고 기다려.
남편의 재산이 두 자매에게 상속되는 게 두려웠구만.
어, 괜찮아, 괜찮아. 왜 그렇게 긴장해, 엄만데. 우리 장화랑 홍련이가 좋아하는 간식 준비해놨으니까 얼른 손 씻고 내려와. 아까 아빠가 사온 케이크 버려서 미안해. 엄마가 어른답지 못했네. 그래도 생일인데 그냥 넘어갈 순 없어서 늦게나마 이것저것 준비해봤어. 얼른 먹어. 장화야, 얼른 먹어야지. 먹으라고! 꼭꼭 씹어 먹어야 한다. 어, 장화야, 왜 그래? 장화야!
급성 알레르기로 인한 쇼크입니다. 평소 견과류 알레르기가 심했던 걸로 보이는데 살아날 순 있는 거죠?
난 몰랐어요, 정말.
죄송합니다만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안 돼.
내 잘못이야. 미안해, 여보. 넌 알고 있었지? 언니한테 심한 땅콩 알레르기 있었던 거. 그런 게 있었으면 먹기 전에 알려줬었어야지. 알면서 왜 가만히 있었니? 아빠 재산이 그렇게 탐났어? 응? 넌 언니가 위험하다는 걸 알면서도 모른 척했어. 왜냐하면 너 혼자 아빠 재산을 독차지하고 싶었으니까. 아니에요. 다음은 누구니? 나야 내 아들이야? 만약 너희 아빠가 그 사실을 알면 얼마나 속상해하실지 생각해봤어? 그리고 그 소문이 퍼지면 아빠 회사는? 아니에요 그런 거. 아니라도 그게 사실이 될 거야. 내가 그렇게 만들 거거든. 용서받을 방법을 알려줄까?
그냥 네가 사라지면 돼.
결국 언니를 따라갔구만.
그때부터 모든 일이 엉망이 되기 시작했어요. 남편은 얼마 뒤 교통사고가 나서 아직도 의식을 차리지 못하고 있고 제 아들도 원인 모를 병으로 하루하루 고통받고 있습니다.
누굴 탓하겠나 전부 자네의 업보인 것을.
도와주세요. 제 아들만 무사할 수 있다면 무엇이든 하겠습니다.
불쌍한 영혼들의 한을 풀어줘야 하네.
어떻게?
오늘 밤 내가 그들의 혼을 이 집으로 불러내주지.
그건 위험한 거 아닌가요?
모든 의식은 내가 치를 테니 걱정하지 마. 자네가 할 일은 진심으로 뉘우치고 사죄를 하는 것이야. 알겠는가?
진짜로 아이들이 올까? 아니, 꼭 와야만 해. 그래야 우리 혁수가 살 수 있어. 정화야. 정화야, 저기 홍련이는?
못 왔어요.
아, 그래? 너라도 와줘서 정말 고맙다. 있잖아, 아줌마가, 아니, 엄마가 너무 미안해. 그동안 너희들한테 몹쓸 짓을 많이 했어. 한 번만 용서해주면 안 되겠니? 우리 혁수는 죄가 없잖아. 우리 혁수만이라도 살려다오. 장화야, 제발.
장화도 오지 못했어요.
뭐?
그들은 당신과의 만남을 거부했어요. 그리고 나를 보냈죠.
넌 누구니?
당신을 데려갈 존재.
당신을 데려갈 존재.